자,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이백억이 채 안 됩니다. 그게 무엇을 뜻할까요? 예, 지금 이것은 무엇입니까? 자, 알에스아이가 칠십사 점 칠칠입니다. 예, 지금 핸들입니다. 핸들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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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들링. 가격이 급등락 중입니다. 알에스아이가 이럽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삼 원대, 삼 원대 초반 막 이랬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오 원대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레저 메타코인 시가총액은 백칠십억입니다. 자, 잘 버텨줬습니다. 어쨌든 간에 십 원대에서 내려오고 난 이후로 뭐 어쨌든 일반적인 알트코인들이 그렇듯이 하락세를 면치 못했던 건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아시겠지만 요 근래 보시면 어떻습니까? 헤드앤숄더 우측 어깨가 많이 깨진 코인들이 좀 많이 있다는 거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이 어쨌든 간에 핸들링이 또 하나 의미하는 건 뭐냐면 반등, 반등을 의미합니다. 결국은 깨부셔 없애야 되겠죠. 치고 올라가야 됩니다. 지지 기반을 제대로 형성을 해 나가야 된다 이겁니다. 레저 메타코인 빗썸 상장 비중이 구십육 퍼센트. 예, 맞습니다. 이건 얘기 안 할게요. 김, 이거는 맞습니다. 김치 프리미엄이 붙는 코인은 맞습니다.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건 우리가 지금 일억, 일억 이천짜리 비트코인 사가지고 돈 벌 거 아니잖아요. 삼천 원 주고 리플 사가지고 뭐 돈 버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어쩔 수 없이 지금 드라마틱한 반등을 꾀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어떻습니까? 이렇게 저가에 좀 아무래도 제이에이비 코인을 아무래도 좀 마구 이제 매수하실 생각을 하고 있으시다는 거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저점대가 일단은 사 점대에서 지금 삼 점대까지 내려온 만큼 이제 어쨌든 이 지지 기반을 봤을 때 떨어질 만큼 떨어지고 이제 제대로 반등을 이뤄냈습니다. 일단 이 하방이 이제 거의 깨진 건 분명히 사실이기 때문에 자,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시면 레저 메타코인 지금 많은 분들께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상담 비용은 무료입니다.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 기준으로 인기가 많이 사그라든 밈코인 관련해서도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디지털 자산 관련해 가지고 아무래도 어떻습니까? 자, 지금 아무래도 일단은 뭐 미, 미국의 이 달러 같은 경우가 전 세계적으로 기축통화로서 패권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이 안에서 수수, 환전 수수료도 발생하고 여러 가지가 이제 아무래도 일단은 그 무역 독립성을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이 코인 관련해 가지고 어떻습니까? 비트코인이 한국 돈으로 일억 이천이다. 어느 나라 가든 간에 이 가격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 환율처럼 들쑥날쑥하지가 않지 않습니까? 약간씩은 차이가 있긴 있습니다. 있긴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비트코인 구매하는 거, 일본에서 중국에서 구매하는 거 약간씩 차이가 있어요. 있어. 그건 사실이에요. 아예 똑같진 않아요. 거의 비슷할 뿐이지. 이건 명심하셔야 됩니다. 하나 제가 팁을 하나 드렸습니다.
자, 지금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범세계적으로 이 비트코인 관련해 가지고 전략 비축화 자산화 관련해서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 관련해서 어떻습니까? 이티에프 관련해서 이슈도 있고 뭐도 있지만, 짠! 스위프트 전격통화 에스이씨 소송 철회 끝났습니다. 이제 얼마까지 올라갈까요? 예상했던 대로 오 달러가 넘어갈까요? 머지않아. 지금 같은 경우는 어쨌든 간에 삼천 원대지만, 자, 영상 필독하시고 나서 어쨌든 간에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언제든 문자 일 보내주시면 상담 비용 무료라는 거. 오늘도 여러분의 조스코인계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